착한 사람이요? 아니요. 당신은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화면 너머 당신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지는 게 느껴지네요. 이 사람 시작부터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불편하고 조금은 불쾌할 수도 있겠죠. 괜찮습니다. 그 불편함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함께 열어볼 판도라의 상자, 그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진실의 이름이니까요. 지금부터 당신의 기억을 잠시 열두 시간 전 혹은 바로 어제 저녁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누군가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당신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조금은 무리한 부탁. 그 문장을 읽는 찰나, 당신의 심장이 발목까지 쿵 하고 떨어지는 기분을 느꼈을 겁니다. 차가운 피가 손끝부터 싸늘하게 식어가는 감각. 입 안은 바싹 마르고 이마에선 식은땀이 배어 나옵니다. 당신 안의 모든 세포가 비명을 지르고 있죠. 안 돼! 그건 안 돼. 절대 할 수 없어. 하지만 당신의 손가락은 마치 다른 사람의 것인 양 움직입니다. 응, 알았어. 내가 해줄게. 그리고 웃음 이모티콘까지 덧붙이죠. 메시지를 보내고 핸드폰을 뒤집어 놓는 그 순간 당신을 덮치는 건 안도감이 아니라 지독한 자기 혐오와 후회의 늪입니다. 명치 끝을 묵직하게 짓누르는 이 감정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왜 거절하지 못하는가? 그리고 그 끝에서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착한 사람이라는 훈장이 아니라 만만한 사람이라는 낙인인 이유에 대해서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보기 전과 후에 당신은 결코 같을 수 없을 겁니다. 당신이 애써 외면해온 그 불편한 진실의 심장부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걸어 들어가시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죠. 거절 한번 못해서 밤새 이불을 걷어차던 수많은 밤들, 내 시간과 감정을 소모해가며 다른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고 정작 돌아오는 것은 당연하다는 듯한 태도와 또 다른 부탁뿐이었던 그 허탈함, 마치 나만 빼고 세상 모두가 나를 이용하는 것 같은 강남 한복판에서 나, 나 혼자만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은 지독한 소외감. 사실 당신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잖아요. 이거는 친절이나 배려와는 무언가 다르다는 것을, 이건 영혼의 밑바닥부터 나를 좀먹어 들어오는 아주 천천히 스며드는 독과 같다는 것을요. 저는 오늘 심리학과 철학의 현미경을 통해 그 독의 성분을 낱낱이 분석하고 당신의 마음속에 왜 항체가 만들어지지 않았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치려 합니다. 이건 당신이 유약해서 혹은 의지가 부족해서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오래전 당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 심어진 생존 본능이자 뒤틀려버린 사랑의 방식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는 그 가면 뒤에 숨겨진 당신의 진짜 얼굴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고통스럽겠지만 그 끝에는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해방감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 부디 용기를 내어 저의 목소리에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마음의 현미경. 우리는 착함이라는 가면을 언제부터 쓰기 시작했을까요? 기억나지 않을 만큼 아주 오래전 당신이 아직 작고 연약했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아이에게 세상은 곧 부모입니다. 부모의 표정이 곧 나의 생존과 직결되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깨닫습니다. 내가 착한 아이가 될 때, 즉 부모의 말을 잘 듣고 떼쓰지 않고 양보할 때 비로소 사랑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요. 이것은 착함이라는 미덕의 탄생이 아니라 거절당하는 것에 대한 공포라는 생존 전략의 시작입니다. 울고 싶은데 꾹 참았던 그 순간을 기억하나요? 내 것을 억지로 양보하고 칭찬받았을 때 그 씁쓸했던 기분을 기억하나요? 그 순간 당신의 무의식에는 하나의 공식이 새겨집니다. 나의 욕구를 억제하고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 일팔팔 안전하고 사랑받는 길이라는 끔찍한 공식 말입니다. 문제는 어린 시절에 생존 전략이 성인이 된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겁니다. 당신은 더 이상 부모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독립적인 존재이지만 당신의 무의식은 여전히 낡은 지도를 보고 길을 찾고 있습니다. 상사, 동료, 친구, 심지어 연인의 얼굴 위로 어린 시절 당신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부모의 표정을 겹쳐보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실망한 표정, 그 미세한 미간의 찌푸림 하나가 당신에게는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생존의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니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에게 거절은 단순한 의사표현이 아니라 곧 관계의 단절이자 세상으로부터의 추방을 의미하는 것과 같으니까요. 당신은 언제부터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법을 잊어버렸나요? 당신의 그 착함은 사실 타인을 위한 배려가 아니라 거절당할 용기가 없, 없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눈물겨운 방어막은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이 방어막은 당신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서서히 고립시키는 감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음의 현미경, yes라고 말하는 병. 우리는 이것을 심리학적으로 병리적 이타주의, pathological altruism라고 부릅니다. 건강한 이타주의가 타인과 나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반면 병리적 이타주의는 표면적으로는 남을 돕는 행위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자기 파괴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일상적인 비유를 들어볼까요?
당신의 yes는 마치 슬롯머신과 같습니다. 아주 가끔 당신의 호의에 누군가가 진심으로 고마워하며 인정해 줄 때가 있죠. 그때 당신의 뇌에서는 도파민이 폭발합니다. 아, 나는 역시 필요하고 좋은 사람이야. 이 짜릿한 보상 때문에 당신은 계속해서 레버를 당깁니다. 내 시간과 에너지, 감정이라는 코인을 전부 탕진하면서까지 말이죠. 대부분의 경우 꽝이 나온다는 걸 알면서도 그 희박한 확률의 보상에 중독되어 멈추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통념을 한번 뒤집어 보죠. 당신은 그들을 돕고 싶어서 돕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이 나를 싫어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견딜 수 없어서 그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돕는 겁니다. 이것은 이타심이 아니라 지독한 불안관리 행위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금요일 밤 열한 시 주말을 앞두고 겨우 숨을 돌리려는 찰나 직장 동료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미안한데 혹시 이 자료 좀 검토해 줄 수 있어? 내일까지라. 당신의 심장이 다시 쿵 하고 내려앉습니다. 어, 가슴을 짓누르는 공기의 무게가 느껴지고 어깨 근육이 돌처럼 굳어집니다. 영혼은 미쳤어? 절대 안 돼. 라고 절규하지만 당신의 손가락은 또다시 배신을 저지릅니다. 아, 그럼 보내줘봐. 그리고는 새벽 세 시까지 쓰디쓴 커피를 들이부으며 꾸벅꾸벅 졸면서 남의 일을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죠. 그 순간 당신을 지배하는 감정은 무엇인가요? 뿌듯함인가요? 아니면 왜 나는 항상 이 모양일까 하는 깊은 자괴감과 그 동료를 향한 은밀한 분노인가요? 삼 분마다 시청자를 환기시키는 심리 실험 시간입니다. 혹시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를 아시나요? 당신이 부당한 부탁을 계속 들어주면 상대방은 인지 부조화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그에게 계속 무리한 부탁을 하는 걸 보니 그는 원래 그래도 되는 사람인가 보군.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이거나 나보다 낮은 사람이거나. 당신의 호의가 역설적으로 상대방이 당신을 존중하지 않아도 된다는 무의식적 확신을 심어주는 셈입니다. 끔찍하지 않나요? 당신의 선의가 당신의 존엄성을 갉아먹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겁니다. 그 내 한마디에 당신의 시간과 감정, 그리고 존엄성까지 얼마나 많이 담보 잡히고 있나요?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서서히 당신이라는 존재의 경계를 허물어뜨리는 무서운 심리적 침식입니다. 세 번째, 마음의 현미경. 자기 존재의 경계선이 무너지는 순간.
건강한 자아를 가진 사람은 자신과 타인 사이에 명확한 심리적 경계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내 마음의 집에 있는 울타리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만만한 사람이 된 당신의 마음은 울타리는커녕 대문조차 없는 폐가와 같습니다. 누구나 아무 때나 들어와 자신의 감정 쓰레기를 쏟아붓고 제멋대로 발자국을 남기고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훔쳐가도 아무런 제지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공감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공감, empathy이 아니라 감정적 전염, emotional contagion입니다. 상대가 슬픈 강에 빠져 있을 때 강둑에 서서 손을 내밀어주는 것이 공감입니다. 반면 감정적 전염은 같이 강물에 뛰어들어 허우적거리며 익사 직전까지 가는 겁니다. 친구가 몇 시간 동안 자신의 힘든 이야기를 쏟아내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진심으로 들어줍니다. 통화가 끝나고 나면 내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고 이유 없는 우울감과 분노에 휩싸입니다. 그들의 문제가 어느새 나의 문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 순간 당신의 내면은 이렇게 외치고 있죠. 나는 저 사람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야. 하지만 입은 열리지 않습니다. 찰나의 표정 변화를 미시적으로 분석해 볼까요? 입꼬리는 미소를 짓고 있지만 눈은 웃고 있지 않죠. 이 미세한 불일치, 이 가면과 실제 감정 사이의 균열이 바로 당신의 영혼이 닳아 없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주는 동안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버려지고 있었나요? 타인의 삶을 사느라 정작 당신의 삶은 텅 비어가고 있지, 있지는 않나요? 이 침식이 계속되면 당신은 결국 자기 자신을 배신하는 가장 끔찍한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네 번째 마음의 현미경, 원망이라는 이름의 소리 없는 비명. 당신 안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그 감정의 정체는 바로 원망 or resentment입니다. 원망은 세상에서 가장 교활한 감정입니다. 마치 일산화탄소처럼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없지만 아주 천천히 확실하게 당신의 영혼을 질식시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통념을 뒤집어야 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원망의 화살은 당신에게 무리한 부탁을 한 그 사람을 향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화살의 팔십 퍼센트는 정확히 당신 자신, 왜 그때 거절하지 못했는가 하는 나약한 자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워 그날 있었던 일을 곱씹는 당신을 그려봅니다.
아, 그때 그냥 바쁘다고 할걸. 왜 말을 못했지? 진짜 바보 아니야? 머릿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 같은 장면을 되감으며 자신을 책망합니다. 이 내면의 재판은 당신을 가해자로 동시에 피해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실제로 번아웃 증후군으로 상담을 받는 많은 사람들의 기저에는 바로 이 착한 사람 콤플렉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직장인이 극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병명은 번아웃이었지만 그 본질은 착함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자신을 향한 끝없는 분노와 원망이었습니다. 지금 당신 안에 쌓여가는 그 분노는 결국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정말 그들이 나쁜 걸까요? 아니면 내가 나를 지키지 못한 걸까요? 이 질문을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가 없, 이, 없다면 당신은 영원히 원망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괜찮습니다. 그 감옥의 열쇠를 지금부터 당신 손에 쥐어 드릴 테니까요. 이제 당신의 마음을 올가매던 이 지긋지긋한 사슬을 끊어낼 시간입니다. 첫 번째 열쇠는 신성한 거절을 배우는 것입니다. 당신의 아니오는 상대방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가장 신성하고 중요한 권리 선언입니다. 두 번째 열쇠는 친절 예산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은행 계좌의 돈과 똑같은 한정된 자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예산의 최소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나 자신을 위해 남겨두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열쇠는 건강한 이기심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텅 빈 컵으로는 누구의 갈증도 채워줄 수 없듯이 나 자신이 먼저 행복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선의를 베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심호흡을 한번 하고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손가락은 이전과는 다른 문장을 써 내려갑니다. 마음은 고맙지만 이번에는 내가 여유가 없어서, 없어서 힘들 것 같아. 미안해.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당신을 덮치는 것은 자기 혐오가 아니라 낯설지만 짜릿한 해방감입니다. 세상은 무너지지 않았고 그 사람은 당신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의사를 존중해주죠. 당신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세상도 나를 존중한다는 것을. 착한 사람이 되려는 노력을 그만두었을 때 역설적으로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이 짧은 문장 속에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라는 감옥에서 걸어나와 오롯이 당신 자신이 되십시오. 때로는 거절하고, 때로는 실망시키고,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를 내십시오. 그것이 바로 만만한 사람의 굴레를 끊고 당신이라는 존재의 주체성을 되찾는 위대한 첫걸음입니다. 가장 깊은 친절은 타인이 아닌 바로 나 자신에게 먼저 베풀어져야 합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나요? 혹은 어떤 순간에 아니오라고 말하고 싶었나요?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곳이 수많은 착한 사람들이 서로의 용기를 북돋아주고 자신의 목소리를 되찾는 첫 번째 치유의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